오늘은 8월 14일 목요일, 현재 시간은 8시 9분이고요. 첫 번째 콜 티맵으로 잡았습니다. 어? 잠시만. 아, 또 티맵으로 잡으니까 카카오가 바로 그냥 콜 띄워버리네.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예, 감사합니다. 현재 위치는 방배역이랑 내방역 사이에 있는 방배동이고요. 현재 위치에서 다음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 가려고 했는데 콜 잡았고요. 여기서 사당동 3호그린 아파트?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통화 후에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리운전 하다 보면 이제 킥보드나 자전거를 저는 꼭 타게 되는데, 서울 경기권만 봐도 오히려 서울이 이게 더 없는 것 같아요. 자전거하고 킥보드가 이게 단속이 심해서 그런지 몰라도. 3호 아파트 맞으시죠?
아, 네.
네. 현재 위치는 700m 앞에 남성역이 있고요. 거기서 한 1.5km 정도 가면 이수역이고요. 야, 비 그치니까 이렇게 좋습니다. 오늘 일하면서 제일 기분 좋은 거는 이렇게 두 손 편하게 대리운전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비가 오게 되면 이게 그렇잖아요. 비가 오게 되면 우산을 한쪽 손을 우산을 들다 보니까 이게 한 손으로 일을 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비가 그치니까 편하게 일을 하네요. 시간은 9시 32분이고요. 세 번째 콜 분당 이매동 넘어갈 것 같고요. 고객님 거리 한 800m 정도 되네요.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이메요.
이매요. 네.
그래서 바로 좌회전 하십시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이런 대실수를 하다니. 수역에서 출발해서 분당으로 가게 되면 경부 타가지고 이제 판교 쪽으로 빠지잖아요. <laughs> 근데 거기를 못 빠지고 저기 어디였더라? 신갈 쪽으로 빠져버린 거예요. 딴 생각하다가. 아, 그래가지고 30분이면 올 거리를 1시간 10분 만에 왔고요. 빠르게 야탑 먹자로 이동을 해서 맞춤 콜 들어왔고요. 야탑역에 계시는구나. 근데 여기 킥보드가, 잠시만, 킥보드가 타려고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손님한테 빠르게 전화해보고 뭘 타든지 빨리 이동을 해야죠.
장치가 잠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역시나 언덕에 있는 아파트 시흥 벽산 5단지고요. 여기서 이제 시흥 사거리 쪽으로 현재 시간은 11시 38분이고요. 광명 철산동 이동. 아, 도착했는데 고객님 일행분이 뭐 싸움 나셨다고 취소해달라고 하시네요. 이것저것 안 되는 거 보니까 아까 전에 대기했던 그 CU로 가서 바로 앞에 있거든요. 100m 앞에. 바로 잡았네요. 바로 잡혔고요. 광명 7동 경유 양천구 신정동 이동한다고 하시는데 고객님 진짜 가까이. 광명 7동 경유하시죠, 사장님? 저 바꿔주세요, 사장님.
여기 못 가겠다고 지금 저한테 얘기를 하셔요.
사장님, 저거 운행 시간이 너무 많이 찍혀가지고 저 이동을 못 할 것 같아서 취소 좀 해주세요.
처음부터 다 체크돼 있었잖아요, 기사님.
아, 저는 못 가겠어요, 사장님. 그 차단하시던지 그렇게 해주세요.
근데
아니, 운행 시간이 50분 찍히는데 어떻게 25,000원에 가라는 거예요, 사장님?
고객님한테 충분히 양해 구하셨나요, 기사님?
아유, 전 양해 못했어요. 저는 양해 못했고요. 일방적으로 지금 그냥 못 가겠다고 하는 거고요.
네.
경찰입니다.
예, 사장님, 저기 주소 하나 불러드릴게요.
경찰 부르고 있는데
네, 아, 대리운전 기사고요.
신고자분이요? 예, 예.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한 50m 정도 이동을 했어요. 저기 찾기까지요.
예, 예.
근데 어디를 경유해서 어디를 가는 건데 제가 잘못 봐가지고 한 운행 시간이 한 50분 정도 찍히는데 금액이 너무 작길래 사장님, 저는 이 돈 받고 이 정도까지는 운행을 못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 출발지에 차를 갖다 놓겠습니다 하고 여기 그 자리에 그대로 갖다 놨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 고객님은 무조건 가라는 거예요.
안 끊어요. 안 끊어요.
<laughs> 근데 저는 도저히 그 기본 요금으로 광명 갔다가 신정동을 못 가겠다.
아, 그 금액으로? 아.
다시 배차를 해서 움직이시면 되는데.
설명 됐으니까요. 선생님 그냥 업무 보시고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운행이 강제 종료되었습니다. 아, 이게 맞지. 정신 나갔네, 진짜. 시간은 12시 18분이고요. 고객님 한 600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전화 후에 일단 빨리 과거는 잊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겠습니다. 장현동 맞으시죠? 네. 진짜 여기 오래간만에 와보네요. 콜 진짜 안 잡히는 곳이거든요. 일단은 경기도권 다 자동 배차 다 걸어놓고 일단 여기 주변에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콜이 잡혔어. 뭔데? 바로 100m 앞에? 박달로 453. 감사합니다. 네. 여기 위치가 박달동에서 조금 들어온 곳인 것 같고요.
잠금 장치가 잠겼습니다.
브리핑을 안 했네요. 현재 시간은 1시 43분이고 이 맞춤콜로 배정된 게 저기 금천구 시흥동. <laughs> 시흥동으로 넘어가시죠. 일단은 시흥사거리 쪽으로 아까 전에 편의점 대기했던 장소 있죠? 아, 콜이 없네요. 방금 전에 지금 콜이 없는데 방금 전에 안산 가는 거 하나 주고 그 이후로 콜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가만히 있진 않고 어차피 첫차 타려면 금천구 떠서 버스 한 3분 남았는데 콜을 더 기다려 말어. 아, 나도 가야겠다. 현재 시간은 3시 21분이고요. 물풀의 마을 잡았습니다. 청덕동 아시죠? 산 꼭대기에 있는 거. 일단 통화해보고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덕동으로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덕동 물풀의 마을 3단지는 참 진짜 인연이 깊죠. 바로 앞에 킥보드 있으니까 저 바로 타고 동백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기 동백 이마트 쪽이야.
아, 라면을 드신다고요?
네.
이렇게 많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요?
최근 들어가지고. 네.
아, 정말 완전 죽었네. 여기는 이제 정자역이고요. 이제 7분 뒤에 야탑 가는 버스가 오거든요. 이제 그거 타고 잠시 환승했다가 집으로 안전하게.
다음 정류소는 느티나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 제2판교. 일단은 고객님 바로 앞에 계시니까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막판에 또 우리 카카오가 오늘 교통비 많이 썼다고 여러 개 또 챙겨주네. 금토동 맞으시죠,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야, 카카오야. 형 차비 챙겨줬어. <laughs> 너무 고맙다. 와. 이번에는 정말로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시간은 5시 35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누리 2번인가? 그거 타면 집으로 바로 가는 버스 한 대 오거든요. 그거 타고 이제 복귀하면 될 것 같고요. 아, 해가 뜰랑 말랑하네요. 진짜 오늘 이런 저런 일 있었는데 또 이렇게 또 지나가 보니까 또 아무 일도 아닌 것 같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